안녕하세요. 충북 음성에 사는 삼십 대 박규리입니다. 저는 사무직을 육 년째 하고 있고요. 어렸을 때부터 건강이 늘 안 좋았었어요. 스무 살 초반에 우연히 세포나 측정을 했었는데 팔십 세로 나왔었어요. 체험 전 저의 몸은 이유모를 두통이 있었고 변비와 수족냉증, 피부 트러블과 이명 증상도 있었고요. 다리에 쥐가 자주 났고 신경성 위염에 무기력증도 심했었어요. 그래서 주말에는 소파, 침대와 한 몸이었고 나이는 이십 대였지만 정말 체력은 팔십 대 노인이었어요. 혈관 건강 상태는 왼쪽이 구 점, 오른쪽은 아예 측정조차 되지 않을 정도였는데요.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건강 상태를 직접 보니까 눈물이 절로 나더라고요. 남동생이 다이어트로 사 주 만에 이십 킬로그램를 빼고 안 좋았던 건강이 많이 좋아지면서 해독 다이어트를 소개를 해주었어요. 먼저 혈액 혈관 청소라는 클린 이 주와 화장품을 체험을 했는데 해독 이 주 만에 양쪽 맥이 잡히는 것을 보고 너무 신기했어요. 측정이 되지 않았던 혈액 점수는 오십육 점으로 심박과 혈액이 전반적으로 좋아졌고요. 이 주라는 짧은 체험만으로도 물론 피부톤도 맑아지고 여드름도 없어지게 되어 너무 좋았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얼굴이 점점 작아지고 더 예뻐진다는 말에 계속해서 신기한 체험을 하고 있는데요. 해독 다이어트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일 년 동안 변화된 제 얼굴 모습이에요. 이 주 해독을 통해 체중은 이 킬로그램가 증가가 되었고 건강도 너무 좋아졌어요. 약을 수시로 먹을 수밖에 없었던 두통은 사라지고 변비도 개선이 되었고 손발은 이제 따뜻해졌어요. 이명 증상도 많이 개선이 되었고 위염이나 홍조, 피부 가려움증도 많이 좋아졌어요. 특히 주말만 되면 무기력하게 집에서만 있던 생활에서 한 번은 친구들과 일 박 이 일 여행을 다녀오면서 다음날 서울에 업무차 다녀오게 되었었는데 평소 같았으면 여행을 가서 제대로 놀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일주일은 몸이 아파서 활동을 제대로 못했었을 텐데 다음날 서울에 업무차 다녀오면서 진짜 제가 너무 건강해졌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한약, 피부과에 투자를 안 하게 되어서 너무 좋고요. 거울을 볼 때마다 자신감도 생기고 주위에서 이제는 안 아파 보인다, 환자 같지 않다, 피부가 맑아 보인다 등등 좋은 이야기를 듣게 되어서 너무 행복해요. 약한 체력 때문에 늘 철마다 한약을 챙겨 먹고 경피독 때문에 피부과에 정기적으로 투자를 했었어야만 했는데 이제는 좋은 제품으로 건강도 챙기고 건강을 함께 나눌 수가 있게 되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저처럼 약한 체력 때문에 건강을 찾고 싶으신 분들 또는 피부 때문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건강과 아름다움을 한 번에 찾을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